씨비에스 서울교통방송, 티비에스, 노컷뉴스, 제이티비씨. 자, 여러분 많이 들어보신 유명한 방송입니다. 그런데 이 매체들이 모두 문재인 후보에게 유리한 기사를 쏟아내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가짜뉴스 팩트체크가 안 된다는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자, 강지연 팀장님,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지금?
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말씀하신 그 방송사들이 뚜렷하게 친문재인 노선을 드러내고 있어가지고 뭐 시청자들이 눈치챌 정도라는 거죠.
제가 오늘 아침에 김어준의 뉴스 공장을 갔다 왔는데요. 장진영 변호사가 이제 국민의당 대표, 제가 자유한국당 대표 이렇게 했는데 김어준 공장장이 민주당 대표더라고요.
예. 아, 그렇군요. 그래서 민주당은 따로 필요가 없었던 거죠.
저는 깜짝 놀랐어요. 정말로 저한테 막 쏟아내는데 제가 아 정말 아 그래서 민주당이 안 나왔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음, 민주당 나오면은 민주당이 두 명 되는 거죠.
근데 왜 이렇게 된 거예요?
그 저기 민주당을 비롯한 그 진보 좌파 시민단체들이 본격적으로 자기 그 국민 세금으로 그 좌파들을 먹여 살리는 생태계를 만들어 놨어요.
이게 교통방송 상암동 가봤어요?
예. 아니요, 저는 못 가봤습니다.
으리으리으리해요. 저 오늘 가서 약간 오늘 조금 기운이 좀 떨어져요. 너무 거기가 시설이 좋은 거예요.
음.
<laughs> 정말 카, 카페 있고.
음. 저희, 저희 자유한국당 스튜디오하고는 비교가 안 되죠?
저 뭘 비교하십니까? <laughs> 서울교통방송이 티비에스인데요. 정말 그 티비에스 착 차에 내려서 이렇게 건물을 보고 제가 앞에서 이랬어요. <gasps> 건물 들어갔는데요. 삐까번쩍 스튜디오가 너무 좋고요. 교통방송 티비도 있더라고요.
네.
교통방송 티비, 티비를 송출하고 있는데요.
그 다 국민 세금이죠.
국민 세금인데 너무 시설이 좋고 씨비에스는 김현정?
예, 김현정의 뉴스쇼.
거기도 방송이 세요.
네, 거기도 뭐 보면은 저 자유한국당이나 보수에 유리한 내용은 뭐 결코 안 다루는 걸로 굉장히 유명하죠.
저 오늘 거기 김어준의 뉴스 공장 가서 댓글의 폭탄 욕을 듣고 왔어요. 저 듣보잡 뭐냐, 저거 뭐냐, 아, 아, 뭐 다 물어라. 제가 옆에서 이렇게 댓글 보다가 헉! 저 다른 데 뉴스 나가면 그 정도까지 폭탄 안 맞거든요. 하, 아침에 비난을 너무 많이 들었더니 오늘 기운이
양념이라고 생각하세요. <laughs>
<laughs> 우리 앵커가 터졌습니다. 네, 그런데 이게요, 노컷 뉴스를 띄워주는 인터넷 포털 사이트도 있다면서요.
그러니까 노컷뉴스에서 그 친문재인 성향, 그 진보좌파 성향의 인터뷰가 중요한 게 나오면 항상 많이 보는 뉴스, 자주 보는 뉴스 이 코너에 네이버 그 코너에 항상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되게 궁금한 게 진짜로 사람들이 이 김현정의 뉴스, 뉴스쇼 그 기사를 많이 보나? 어떻게 이렇게 맨날 맨날 그 자주 보는 뉴스에 올라가 있나? 참 궁금해요.
저는 오늘 약간 이상한 생각이 든 게 갑자기 우리 저번에 네이버에 대한 뉴스 했잖아요.
네.
오늘 검색, 제 이름으로 검색하면 네이버에 대한 제 이야기가 계속해서 기사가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예.
그런데 기사가 약간씩 조금씩 잘못 나오고 있어요.
예.
꼭 제가 네이버를 공격한 것처럼.
음, 이석우 대표가 공격한 거 아닌가요?
네, 근데 제가 한 것처럼 만약에 잘못되면 이거 고소해 주실 거죠? 당연히 언중이라든지.
저기 디스전 나오는 변호사님한테 말씀하세요. <laughs> 저는 변호사가 아닙니다.
그, 그 모든 걸 뒤에서 관할하는 분이 누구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아까 지금 말씀하셨다시피 시사 프로그램 진행하는 엠씨들이 대부분 민주당이다. 그런데 김어준의 뉴스 공장도 그런 거죠.
그렇죠. 그 저기 김어준 유명하잖아요. 나꼼수.
네.
그리고 그 정봉주도 있고.
우리 작가 선생님이요. 지금 앞에 자막을 뭐라고 치는지 아세요? 대부분이 아니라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laughs>
<laughs> 네.
아니, 교통방송 같은 경우에는 진짜 그 백 퍼센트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 김종배 그분도 미디어 오늘, 그 우리 그 유명한 미디어 오늘 편집장 출신이고요.
네. 네.
그다음에 김미화 씨도 유명하잖아요. 이제 그 김제동의 롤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인데, 이제 개그맨으로서 수명이 다하니까 이제 정치색을 드러냄으로써 개념 연예인 코스프레를 통해서 이제 명맥을 이어가고 있는 그 분인데, 그분도 이제 김 저기 교통방송에서 앵커 한 자리 꿰차고 있고요.
네. 네. 네.
그다음에 뭐 김어준, 김어준 프로 갔다 오셔서 아시겠지만 이런 편향적인 특정 정치 세력의 편향적인 프로그램을 교통방송을 통해서 내보내도 되, 되는 것인지 정말 의심스러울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에요.
어, 오늘 아침에. 근데 이분들은 당적이 있어요?
근데 저기 당적은 굳이 가지지 않아도, 예.
필요 없죠? 그런데 이분들 혹시 무료 봉사하는 거 아니에요?
아, 김어준 앵커 연봉이 일억 삼천에 달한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네. 아, 제가 지금 이 부분이 너무 화가 나는 게 아까 무료 봉사가 아니라고요?
예, 일억 삼천입니다.
아니, 그거 확실해요?
연봉 일억 삼천. 확실합니다. 기사화도 됐습니다.
하, 그러면 그 돈은 누가 냅니까?
다 국민 세금이죠.
근데 교통방송은 원래 교통 안내하는 데가 아니에요?
예, 근데 교통 안내는 안 하고 좌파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좌파 사상 안내자.
제이티비씨 텔레비전, 뭐 라디오 지금 계속해서 좌파 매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네.
홍준표 후보한테 불리한 기사들을 쏟아내고 있는데 그 예 한번 들어주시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에, 저기 말 언급하진 않았는데 에스비에스에서 팩트체크라는 걸 했어요. 그래서 그 최근에 이제 티비 토론을 통해서 문제가 됐던 발언이 그 대북 송금 지원액이 어느 정부가 가장 많았냐 보면은 통일부에서 명백하게 그 노무현 정부 때 가장 많았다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에스비에스 팩트체크는 팩트체크라는 이름을 빌어가지고 홍준표 후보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문재인 후보의 그 말실수 같은 거는 뭐 좀 약간 어, 말실수가 아니고 문재인 후보는 이명박 박근혜 정권 때 더 많았다고 가짜뉴스를 퍼뜨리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진위 판별을 안 하고 있어요.
아니, 그러면 그게 다른 데서 나왔잖아요, 그거.
통일부에서 아예 자료를 만들어서 뿌렸습니다. 근데 그 자료를 자의적으로 왜곡을 해가지고,
근데 왜 가만히 있습니까?
예? <laughs> 아, 이거 어제 상황이어가지고. <laughs>
아, 그렇습니까? 참, 우리 강 팀장님한테 질문을 했더니요, 눈이 더 커지면서 어제 상황이라고 합니다.
네, 어제 조직국장이랑 술 마시느라고 좀 바빴어요.
보수 색채,
<laughs>
아유, 이거 좀 처리 좀 해주세요. 보수 색채를 띠, 띠는 매체는 줄어들고 있다고요.
보수 색채를 띈 매체가 있나요?
제, 지금 제가 이 질문지에 굉장히 화가 나서 손을 막 긋고 있었는데요.
예. 예.
보수 색채를 띠는 매체, 제가 기억할 때는 지금 없습니다.
예.
오히려요, 지금 보수라고 하면은 이렇게 뭔가 부끄러워 샤이라는 이름을 붙이고 있고요.
예.
진보라고 하면은, 좌파라고 하면은 뭔가 있어 보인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하, 마무리 말씀해 주시죠.
예. 그, 저기, 교통방송이라든지 이런 공중파 그 매체에서 정치적으로 진보 좌파 쪽에 편향된 그 방송을 하는 거는 방송의 기본 원리에도 어긋나지만, 저는 가장 큰 문제가 정말 월급 이백만 원도 못 받는 국민들이 낸 세금이 이 좌파들 일억 역대 연봉을 받는데 소진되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도덕적으로 분노를 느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전 여기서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보수와 진보는 양 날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함께 가야 됩니다. 근데 한쪽 날개가 비대해지고 정말 한쪽 날개를 꺾어버리면요, 사회는 건전하지도 않고 투명하지도 않고 날 수가 없습니다. 혼자 날려고 상대의 날개를 꺾으려고 하고 있는데요. 언론을 통제해서 언론의 입을 막아서 정말 우리의 입을 막아서 날려고 생각한다면요, 날지 못하고 추락하게 됩니다. 그렇죠?
예, 근데 당분간 잘 날 것 같아요.
한쪽 날개로.
예, 왜냐면은 그 한쪽의 생태계가 너무 탄탄해요. 근데 보수 우파 같은 경우에는 박정희 대통령 존경한다 한마디만 해도 바로 방송에서 잘리고, 유해 교수님 <laughs>
저예요. 저 잘린 사람요. 전 박정희 대통령 존경한다 얘기가 아니라요. 그냥 보수 발언 몇 번 했다가
예, 양념을 무대기로 투척당하시고.
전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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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렸습니다.
<laughs>
아휴, 강 팀장님, 이거 좀 어떻게 좀 해주세요.
네. 그러게요. 어떻게 할까요?
나가서 회의합시다.
네.
네, 고맙습니다.